불멸, 진짜, 씨.
아, 이것도 정석으로 하면 또 어색할 것 같아.
우선은 또 배워야 돼. 이번 턴에 깹시다.
아니. 아파요, 아파요.
어둠 포탈 열 개요? 열었어요.
아이, 제발 1초 뒤에 좀 터지지 말아줘.
17개.
벌써? 나 하나?
하나 더 드세요.
어, 하나 더 먹고 나와, 몽규. 7개.
오, 9개.
8개.
열어주세요.
어둠 열까요?
열어주세요.
열었어요.
다 피한다. 써봐라. 오빠야. 다 피했다.
오빠야, 오빠야.
약점 나왔어요.
예, 어둠 열어주세요.
뭐야, 열렸어? 아, 열렸다.
네.
예, 열렸어요, 열렸어요.
아, 10초. 5, 6, 5, 4, 3, 2,
빨리 먹어.
먹어줘. 나 10개 됐다.
10개 됐다.
바로 여세요. 매피님.
빨리 성님 열어주시면 돼.
예, 어깨 생기면 열게요.
네, 성님이 열어주시면 돼.
제가 두 번째로 넣을게요, 형.
어이.
열었어요. 어둠 열었어요.
나이스. 예, 반납 준비.
반납 준비할게요.
빨리 성님 반납, 반납.
예, 어둠 반납할게요. 잠깐만.
자, 완료.
아씨. 반납할게요. 반납했어요.
빛 끝.
이거 어디 가야 돼요, 지금?
끝.
네, 어둠 쪽이 반납을 해야, 그래야 알 수.
어둠도 끝.
아니, 나오면,
빛, 빛, 빛. 나이스. 이쪽 연결 준비.
예.
제 앞에 한 분만. 오케이, 딜 준비.
왜 면역도
저도 면역 뜨는데요?
일단 다시 해봐요. 계속 해봐, 우리.
뭐야, 이거?
아, 쏙쏙 돌릴 수 있을 것 같아. 다음 턴에 좀 더 빡딜해서
아까도 이거보다 피 많이 깠잖아요. 충분히 가능해.
저보다 피 많이 깎, 충분히 가능. 혼타들 힘내라.
아, 못 샀다.
네.
야, 열어.
이것은 혼타 자존심의 문제.
어둠 조금 빨리 열게요.
속도세를 못 맞춘다는 건. 나 3개?
4개.
아니, 뭐, 아, 진짜 불겠네. 또 이거 이러다가 한 번에 많이 먹어줄 것 같은데. 오케이. 7개.
7개.
열어주세요.
이쪽도 열어주세요.
예, 어둠 열게요.
문기 하나 더 먹어.
아, 하나 더 먹었어.
조금
오케이. 센스 있구만, 역시. 아, 매피님 7개 먹으라는 조언해준 게 진짜 확실히 크게 도움이 되네. 야, 눈 떠 빨리.
아니, 나 저 눈 뜨는 거 쳐다보다 죽을 뻔했어. 살려주셈. 백사 합체해요.
막았어, 막았어, 막았어.
합체.
결합한다, 결합.
예, 어둠 열어주세요.
빈 열어요.
어둠도 열어주세요.
어둠 열었어요.
빈 열었어요.
열었어요.
예.
뭔데, 나 될라나?
아, 충분히 돼, 충분히 돼.
15초.
어디시?
먹어, 그냥 바로. 오케이, 나 먹었어, 나는.
9개.
아, 오케이.
10개.
피스크님 몇 개? 오케이,
저희도 10개.
10개.
열어주세요. 생기면 열어주세요.
빈 먹어, 10개.
열어주세요.
예.
생겨 바로 여세요, 빛. 여기 생겼다.
열게요, 어둠.
네.
딜 준비, 딜 준비. 사클 잡았고.
사클 잡았어요. 사장님 반납.
예, 반납할게요.
저희 반납 준비, 반납 준비.
예, 반납했어요.
네.
덕분님 반납하세요. 예, 제가 잡고 있을게요.
납.
어둠 반납 끝.
빛 반납 끝.
빛도 반납 끝. 천사.
오케이, 2패까지 열었다.
미친다.
천사, 천사, 천사.
아, 뒤쪽으로 가야 돼.
문기 앞으로 가, 문기 앞으로 가.
예, 앞으로, 앞으로.
끊어주세요.
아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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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됐다.
됐다, 됐다, 됐다.
아이고, 까비.
한 번 더.
아깝다. 아.
충분히 가능해요. 저희 잘 왔어.
여기 어둠, 어둠, 어둠.
확인, 확인, 확인.
확인. <laughs> 네, 확인.
저희 한 번만 집중하면 돼요. 한 번만. 열심히 하죠. 한 번만 집중.
아니, 아, 우리 탄이 없냐?
네.
왜, 저기. 탄 좀 만들어주세요.
한,
어그로는 끌었어요.
반피, 반피, 반피. 천사 반피.
잡았어요?
나이스.
나 피 없는데.
빠져요. 덕분이 빠져, 빠져. 덕분이 빠져.
네, 뒤로 빠지세요. 어그로 일로 끌어야겠다.
열렸어요.
왼쪽 포탈 열게요. 야, 왼쪽 포탈 열었어요?
나 죽으면 안 돼.
안 돼. 죽지 마요.
살았다.
나이스.
아,
히히.
3개.
히히.
나 2개.
오른쪽.
아, 나 다 먹고 갈게, 문규. 5개.
7.
8개로 먹어. 열어주세요.
네.
우리 이거 궁만 박아도 잡아.
눈 열어요?
네, 열어주세요.
열었어요? 이가.
이럴 땐 저격총 탄약 감지.
자꾸 빌리약도 할라 그래.
뭐, 반납으로
결속 정화 완벽. 문 열었어요.
열었어요.
나 20초 문규.
야, 눈 열어주세요.
오케이, 세이프.
나 이렇게 바로 먹었어.
열었어요.
예.
진짜 널널해. 너가 먼저 넣으면 되니까. 예, 생기자마자 바로 열어주세요.
열렸다.
네, 바로 열어주세요. 예.
저 한 40, 30, 35초 돼요. 참, 열어좀 말해주세요. 아, 예, 예,
10개.
다 맞고.
예.
열어주시면 돼요.
어깨 열린
아, 저 안 됐어요. 안 됐어요. 안 됐어요.
아, 안 됐어, 안 됐어, 안
아, 예, 어깨,
안 됐어요.
됐어, 안 됐어, 안 됐어.
안 됐어요.
어깨, 아직 안 돼요. 어깨, 아직, 어깨, 어깨.
우리 반납 준비, 반납 준비. 우린 반납 준비.
아, 나 키스님 10개라고 하길래.
9개. 아니, 9개.
공공 여기야. 매피 여기
네, 하나 더.
네, 됐어요.
맞아, 여기 맞아.
네, 이제 열어주시면 돼요.
열게요. 열었어요.
끝났.
아이고.
비끝.
좀 반납할게요.
네.
반납했어요, 저.
아,
안나.
반납, 이제 딜패만 나오면 돼요.
오케이, 오케이.
카피부터.
에너지.
빛.
나이스. 바로 잡았고.
바로, 바로, 바로.
아파, 앞으로, 내 쪽으로, 내 쪽으로, 내 쪽으로.
연결 안 돼, 왜?
됐다. 예, 됐어요.
오케이. 딜탐.
아, 나 씨, 이거 뭐야.
아, 나이스.
나이스!
끝.
고생하셨습니다.
아,
수고하셨습니다.
예, 수고.
여기서 가장 고생한 사람은 보상이 없는 메피님입니다.
우린.
모두 메피님에게 박수.
와, 짝짝짝.
우리를 위해 헌신했다.
어.